뭐라고?
잘 지내셨어요?
어? 목소리 왜 이래 작아졌노?
잘 지내셨어요?
도대체 어, 뭐?
역시 신출신들이라 애들 괴롭히는 게 몸에 배어있어요.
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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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았잖아, 쫄았잖아. 아, 미안, 미안. 미안해.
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 동생인 걸 알고 괴롭히면
아, 형 지금
내가 기분 나쁜 거야. 나를 무시한다는 거 아니야?
까먹나니?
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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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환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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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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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그랬어?
네.
왜요, 왜요? 왜요, 왜요, 왜요?
아니, 제 동생인데 얘 괴롭히는 건 상관없는데 제 동생인 걸 알고 괴롭히면 저를 약간 무시한다는 느낌이.
괴롭힌 게 아니고 이제 옛날 이제 추억 회상한 겁니다. 네.
어, 신발 좋다. 보자. 아이, 뭐 기분 나쁘십니까?
아, 아니지 그래도. 아, 근데 뭐 괴롭힌 게 아니고 오랜만에 봐갖고.
몇 살이에요?
스물여섯 살이요. 몇, 몇 살이시지? 여덟이신가?
아, 예, 여덟.
이십팔 살? 아, 아, 아니 나이 이십팔 살 아니겨?
아, 나이 꿀주먹이었어요.
꿀주먹이요? 한번 핥아볼까요, 단지?
음, 맛있다.
아, 형님 기분 많이 나쁘십니까? 아니, 나쁘면 이야기하세요.
아, 형, 잠깐만.
어, 뭐, 뭐, 뭐야.
모기가 있네, 여기. 모기가 있네.
왜 앵? 아, 목인 줄 알고 앵앵거려가지고. 목소리 왜 이래 작노? 서울 사람 다 작나? 어, 어,
울어가지고. 아, 형. 아, 어이없네. 아,
아, 형, 해? 하지마, 하지마. 불쌍한 사람들이야.
뭘 불쌍한 사람들이야.
저 형들 진짜 옛날 이리 두드려 맞고 저리 두드려 맞고 맨날 동네 북처럼 두드려 맞고 다 불려다니면서.
너 빵 셔틀했다며.
어, 너무 불쌍해서.
아, 어쩐지 범상치 않게 찐따 같더라고.
어휴, 뭐, 뭐, 뭐야.
제가 어렸을 때 강원이 선배신데 밥 한 끼라도 하시고.
아이, 삥 뜨는 것 같은데. 아이, 뭐 사귀신다니까 뭐 마다 안 하겠습니다.
불주먹이신데 같은 불 만나면 안 뜨거울 거 아니에요? 네. <laughs> 불에 한번 지져보세요.
아, 보여줘라. 보여줘. 보여줘.
어, 예, 저 넣어드릴까요?
아, 아, 보여줘. 아, 마, 내가 시킨다고 해야 되나, 임마. 아, 시끄럽게 고칠 것 같은데.
팔만 찐 돼지야.
아니 아니 내 친구가 그랬다고.
야, 또 난 줄 알았네.
에이, 형이라는 건 절대 아니.
근데 하루에 푸시업 이백팔십 개씩 하는데.
많이 먹어라. 더 튼튼해져야 되니까. 마늘도. 사람 새끼 돼야지.
어휴, 휴지네, 휴지, 휴지.
사이다 먹을래요?
아이, 물이 물을 보통 한 통씩 먹을 것 같아가지고 잘 먹을 것 같아가지고.
물 먹이는 거예요?
아이, 김나원 일로 와봐. 내가 눈썰미가 있거든? 너가 잘못 본 거야. 저 사람들 낌술찐이야. 낌술찐.
뭐 근데 아까 쫀 거야 방금.
아니? 뭘 쫄아. 물 갖다 준 건데 불쌍해서.
오, 그러셨어요?
그래서 다원이는 왜 한다는 거야?
아, 이제, 이제 뭐 당연히 하는 거 보니까 유튜브 하나 하려고 하려고 하네.
유튜브가 쉬워 보여요?
아, 뭐 이렇게 비리비리한 사람 많은데 뭐.
아, 뭐 쉬운 게 아니고 뭐 저희처럼 이제 관종기가 있으면은 일상이 그냥 유튜브인 것 같은데.
어, 야, 예.
계산해 이제. 계산하라고 이 새끼야. 빨리 계산하라고요.
아, 목이 작기 전에 계산해요.
동생이니까 사주는 거야.
빨리 해요.
네, 십이 개월이야.
근데 저 형도 유튜브 홍보 시켜줄 거야?
아니, 저런 수박 새끼들을 왜 소개시켜줘?
맞아 뭐.
해봤자 뭐 되겠냐? 어?
근데 너무 쉽게 생각한다. 나 정도는 돼야 시작을 하지.
현실이다. 형, 커피 한 잔 더 마시죠.
식구 커피 가시죠, 식구 커피.
아까 커피, 커피 마셨는데 또 먹어요?
아, 뭐 이렇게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.
에?
<laughs> 아니, 아, 다른 돼지보단 많이 안 먹네.
아메리카노는 뭐 다이어트의 식품인데. <laughs> 아, 저 유튜브 이름 좀 말해도 되죠?
어?
영주 삼둥이입니다. 영주 삼둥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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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형 일로 와봐.
뭐 자꾸 물어봐, 니는.
아, 형 아까부터 변, 변비라서 변비라 가지고 안 한다며.
아,
어?
안 한다며.
보니까 재능이 있어 보여.
뭔 개소리야!
내가 볼 땐 그래.
네, 나 보면서 느껴지는 게 있는데 같은 부류야?
우리 맞아, 누구야 좀.
하나도 다른 게 없어. 똑같아.
살은 좀 찌어야겠다. 살은 좀 찌어야겠어.
돈 없어요?
아, 돈이 있는데.
진짜 사요? 제가?
아이, 왜 이래? 이걸로 계속.